안녕하십니까, Reality Bike Show 식스입니다. 사실은 말입니다, 제가 관리를 억수로 잘해요. 저 말고 자전거. 근데 사람이 적응의 동물이라고 맨날 깨끗하게 타고 다니는 사람은 조금만 더러워져도 그걸 못 참는단 말이야. 나도 처음에 그랬어. 근데 더럽게 타고 다니다 보면은 또 어느 순간 더러운 거에 익숙해진다. 근데 우리 그러지 맙시다. 우린 자덕이잖아. 그죠? 그래서 제가 오늘 별 특이한 것 이씨 자전거를 세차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소... 소낙스 자동차 타시는 분들은 다 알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자전거쟁인데도 상당히 잘 알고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 편이거든. 코나 프로세스가 불쌍하리만큼 애달프게 제 화장실에 낑겨 있습니다. 그냥 물을 존에 뿌려주는 겁니다. 때가 찌들어가지고 안 벗겨지는구나. 오우씨, 파워가 상당합니다. 아이씨, 이리 뿌리면 편하잖아. 때가 좀 불 때까지 기다려야 된답니다. 끝! 그냥 존에 묻어주면 됩니다. 바닥에 묻은 거 아까 보니까 또 재탕 좀 해주고. 변속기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칫솔에 기름이 묻으니까 다른 부위를 닦을 수가 없어. 이 시커먼 거 보이죠 이거? 누가 고무대인데 그냥 닦이잖아 이렇게. 다시 이거 잘 닦인다. <laughs> 브레이크도 칫솔질 해주고 로터도 칫솔질. 오, 미끄러지 마. 어, 안돼 안돼. 어. 아, 씨발 좋다. 됐다. 아씨, 아이씨, 넘어가야 되는데.
I'm sexy and I know it.
아우씨. 아. 어, 안돼 안돼 안돼. 멈추지 마 제발. 내 좀 살리도. 와. 안돼 제발 제발. 아, 닦기 좋으라고 자전거가 지 알아서 누워준 듯. 이렇게 착하네. 으, 으. 대다. 좁은 게. 제가 대충 하는 것 같지만 대충 하는 겁니다. 왜냐면은 요거 바이크 클리너 이거 가지고 기름때를 다 불어놨기 때문에 칫솔질로 삭삭삭삭 문대주기만 하면 됩니다. 몰랐죠? 아, 그리고 나 이거 저번에 체인 청소할 때 장갑 좀 끼라 해가지고 장갑 꼈습니다. 잘했죠? 어우, 보여줘 이거? 그냥 쉽게 나가는 거? 기름때가 아니고 이제 그냥 시커먼 물입니다. 물.
비싼 게 어찌 떼는지도 모르겠다. 참고로 다이소 거보다 물기 제거가 탁월합니다. 스텐션은 이렇게 요래 안쪽부터 구석구석 닦아줍니다. 체인은 물기 제거할 때 원래 이게 탕탕탕탕 털어주면 물이 좀 튄단 말입니다. 적당히 탁탁 털어주고 이거 딱 잡고 주먹으로 딱 잡고 쫙 돌려주면 됩니다. 오일을 칠해줄 낀데 오일이 지금 내가 두 개가 있잖아. 슈퍼 점성에 성능 개쩌는 거, 그리고 칙칙이 이런 거 뿌릴 때는 그 브레이크 로터에 절대 튀지 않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튀잖아? 그러면은 와, 고생 좀 할 깁니다. 사용 전 제품을 충분히 흔들어 줍니다. 안 흔들었는데. 용평 갔다 와서 이거 한번 써볼게요. 진짜 궁금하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기대하고 있는 스페셜 오일입니다. 이게 더스트 실에 뿌릴 수 있거든. 우리가 보통 브루녹스 오일만 많이 썼잖아. 근데 이거 소낙스 스페셜 오일이 있으니까 새로운 오일을 드디어 써보게 되었습니다. 하하하. 그리고 소낙스잖아, 소낙스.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는 케이블 타이 가지고 이 더스트 실 쑤십니다. 쑤시면은 예, 벌어져요. 이렇게 벌어지고 거기다가 오일을 이게 넣으면 돼요. 그리고 얘가 끝이 이렇게 그 뭐라 해야 되지? 두루미 주댕이처럼 그래요. 그래서 이게 더스트 실 안에 집어넣기가 너무 좋아요. 리어 쇼크에도 오일을 붙여줘야 되는데 리어 쇼크은 더스트 실이 반대로 있어요. 그래서 이거 오일을 뿌리기 어려워요. 그럼 자전거를 뒤집어야겠지. 근데 나는 지금 매우 귀찮아. 그래서 나는 케이블 타이에 오일을 묻혀가지고 쑤셔 넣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레버에 좀 솜 있는 사람들 스페셜 오일 써가지고 뿌리면 좋을 듯. 나 생각하니까 광택을 안 했어. 광택 이런 걸 하는 버릇이 들어야 이런 걸 할 낀데 뭐 씨. 근데 이 사용법에 깨끗한 소낙스 초극세사 타월을 사용해서 광택이 나도록 문질러줍니다 라고 하니까 써봅시다. 아까워 씨. 무엇이 뽀도독 뽀도독 한 게 생기긴 했습니다. 표면에.
오, 조심. 이런 광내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광나는 것 보십시오. 이래서 청소하고 살아야 돼. 용평 갔다 와갖고 개작살을 났습니다. 아니 재밌어. 그래도 좋아. 이런 흙튀김 아름다운 흙튀김이야. 제가 이 소낙스 실리콘 오일 자칭 초고성능 윤활제, 이거 상품 페이지를 보면서 꽤나 흥미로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혹시 체인 오일이랑 그 이거 바이크 왁스랑 이 표면 코팅하는 거거든요. 이거랑 같이 사용한다는 말 들어봤습니까? 됐어. 이 바이크 왁스 설명 보면 그 윤활제 작업을 마친 체인에 소낙스 바이크 왁스를 사용하면 윤활제의 윤활 기능을 극대화시켜 줍니다 라고 돼 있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렇게 크게 막 체감이 되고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 혹시 체인 오일 써가지고 막 체감이 된 적 있습니까? 아마 습식 건식은 차이가 있을 겁니다. 뭐 먼지가 덜 달라붙는다든지 아니면은 체인 오일이 뭐 체인에 오래 붙어 있는다든지 뭐 그런 차이는 있겠지만 실제로 뭐 퍼포먼스적인 차이는 크게 느껴지지는 않을 겁니다 아마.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한번 해보자고. 일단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습니다. 얘가 그 윤활 성능이 엄청나게 좋은 대신에 엄청 끈적끈적하잖아. 그럼 먼지가 많이 붙을 거란 말이야. 근데 이 바이크 왁스가 표면을 싹 코팅해주면서 먼지가 덜 달라붙게 해주는 역할을 해줄 것 같아요. 일단 기분은 좋습니다. <laughs> 혹시 영상 보면서 댓글 다 남겨놨습니까? 우리 그 Reality Bike Show 친화적인 하이랜드 스포츠에서 구독자 나눔 이벤트를 준비를 했어요. 감사합니다. 일단 서스펜션 더스트 실에도 뿌릴 수 있는 요거 소낙스 스페셜 오일, 저 이 오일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우리 엠티비 라이더는 그 서스펜션에 오일을 자주 뿌려줘야 됩니다. 왜냐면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 부위이기 때문에 윤활이 잘 안되면은 빨리 마탱이가 가요. 음? 그리고 두 개가 더 갈 건데 그 품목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요. 아무튼 스페셜 오일 포함해서 총 세 개를 한 세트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열 세트를 열 명한테 나눔을 할 겁니다. 제 마음대로 뽑을 거예요. 그래서 오월 십오일 날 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공지를 하겠습니다. 당첨자를. 그래서 당첨되신 분들은 제 이메일 주소로 오월 이십일까지, 이십일입니다.
주소, 이름, 연락처, 휴대폰 번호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오월 이십일에 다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일괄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이 되었는데 오월 이십일이 지나도록 연락처하고 뭐 주소를 주지 않았다. 그러면 난 챙겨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주 확인해야 된다 이거지. 아시겠죠? 끝으로 이런 소낙스 이 좋은 오일이랑 그리고 나눔 이벤트까지 준비해준 하이랜드 스포츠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미치겠네. 라이딩 어떻게 하냐.